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바로 미버스 코인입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이 오늘 가장 궁금해할 급등 정보, 이 미버스 코인 세력 정보와 함께 전달해드려서 더 좋은 수익 보실 수 있게 정말 중요한 내용 가져왔으니까요. 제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이 미버스 코인 같은 경우에 최근 계속된 하락으로 인해서 이 저가 팔 점 일 원이라는 정말 큰 폭의 하락을 달성한 후에 현재 가격 구 점 육 원대에 좀 머물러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 결과로 대부분의 홀더분들이 심리적으로 많이 흔들리고 계신 상황이고요. 현재 다양한 구간에 정말 많은 분들이 좀 물려 계신 그런 코인인데, 자, 제가 한 분 한 분 최대한 빠르게 케이스에 다 맞춰서 답변 드리고 있고, 자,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 미버스 코인 브이아이피 세력 정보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자, 현재 지금의 코인판은 이 세력에 따라서 가격, 이 시세가 변동된다라는 거 이제는 누구나 다 아는 그런 사실일 텐데, 자, 현재 미버스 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지만 대부분의 거래가 해외 거래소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시세가 분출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이 결국에는 이 해외 글로벌 세력들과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제 아무런 의미가 좀 없다라는 건데, 제가 이전 리플 영상부터 시작을 해서 세력들이 거래를 진행하는 매뉴얼과 이 포트폴리오 일정들을 전부 다 공유를 해드렸었고요. 이렇게 미리 정보를 좀 받아보시고 수익 내신 분들이 고맙다라고 굉장히 많은 연락을 좀 남겨주고 계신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현재 미버스 코인 또한 다시금 이 펌핑을 준비 중에 있고요. 제가 해당 정보를 좀 먼저 확인해 본 결과 현재 같은 자리에서 최소 다섯 배에서 열 배 정도의 이 상승이 가능한 상태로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 홀더분들과 구독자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에게 당하지만 마시고 이 손절하지 않고 제대로 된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 제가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특히 조금이라도 물려있는 홀더분들께서는 해당 자료를 무조건 좀 받아보셔서 이 차트 한번 비교해 보시고, 그 다음 이 최소 다섯 배에서 열 배 이상 상승한 자리까지 꼭 한번 확인해 보셔서 자, 이 어느 정도 이 자료에 대한 믿음이 생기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 해당 자료 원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미버스 딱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십사 시간 상관없이 언제든지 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따로 세팅을 해놨으니까 나중에 급등 또는 급락이 나오고 나서 뒤늦게 그때 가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문자 주시기보다 제가 지금 바로 보내드릴 이 정보 한번 받아보시면 여러분들의 답답하고 불안한 마음이 좀 해소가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해당 자료 마지막 페이지를 확인해 보시면 이제 여기에 세력들이 펌핑을 하는 시간대와 가격, 그리고 매수, 매도가까지 전부 다 들어있고 언제 어디서 좀 어떻게 가격을 만들고 어떠한 흐름으로 이 목표가까지 끌어올릴 예정인지 정확한 일정과 소수점 가격까지도 나와 있습니다. 자, 지금도 이 자료를 기반으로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고 제가 확실하게 이 체크까지 해놓은 상태인데요. 자, 이 자료를 제 손에 넣기까지 굉장히 힘들었지만 구독과 좋아요 바라는 마음에 저희 구독자분들 위해서 해당 자료 무료로 공유해드릴 예정이고, 제가 전달드리는 자료가 절대로 시장에 영향이 가면 안 되기 때문에 이 어느 정도 수량은 정해놓고 선착순으로 발송해드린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목표가 소수점 자리까지 알아가서 더 이상 손해보지 않고 확실한 수익 챙겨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미버스 딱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전송 도와드리겠고요. 자, 해당 자료가 믿음이 안 간다 싶으시면 어차피 돈 드는 거 아니고 제가 절대 금전 요구 또한 하지 않으니까요. 일단 자료 한번 먼저 받아보시고 차트랑 한번 비교해 보시면서 이 신빙성 체크 한번 진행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저희 홀더분들이 앞으로 더 이상 차트 보시면서 끙끙 앓는 이 개미식 매매는 좀 그만하셨으면 좋겠고요. 저한테 딱 오 초만 시간 내서 연락 주시고 자료 한번 받아보셔서 더 이상 후회 없고 이 스트레스 없는 그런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